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수입니다. 자, 오늘 일월 이일 금요일이고요. 새해 열리는 첫 번째 장입니다. 아무래도 기관과 시장의 포트폴리오 재구성 기간인지라 변동성이 심한 종목들이 꽤나 보이는데요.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에임드바이오입니다. 십이월 사일 날 상장이 본격화되면서 급격한 상승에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가족분들께서 가슴을 뜨겁게 만든 그런 종목이죠. 자, 저 이교수의 가족분들께서는 현재까지 총 이 차 매도까지 진행됨에 따라서 팔십육 퍼센트 수익 진행 중인 종목이지만서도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이러한 구간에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 정말 억울하실 겁니다. 그죠? 자, 더 이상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삼 차 매도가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안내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삼 차 매도예요 하시는 분들께서도 계시겠지만요. 자, 현재 에임드바이오는요, 풀스택 에이디씨 기업으로서 기술 성장 기업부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또한 환자 유래 모델로 인해서 에이디씨 후보물질 기술 이전에 대한 구체화가 진행이 되면서 지금 엄청난 기대감을 안고 있는데, 특히 당장 이번 상반기 글로벌 바이오 기업을 타깃으로 기술 이전 일정이 촘촘하게 예정되어 있고요. 다시금 이번 상반기 기술 이전 일정에 맞춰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빠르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우리 이교수의 가족분들 당장 이번 상반기 예정된 글로벌 바이오 기업과의 기술 이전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번호로 에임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 삼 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상반기 예정된 기술 이전 일정들에 관련된 내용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임드바이오 같은 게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구체화되어 있는 이 기술 이전 일정들인데요. 특히나 현재 논의 중인 바이오 기업과의 이번 상반기 기술 이전 진행 일정에 맞춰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면 주가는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어야겠죠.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십니다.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 우상향하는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상승이 나와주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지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뭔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타점을 잡을 필요가 있는지는 우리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는 거겠죠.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가져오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에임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에임드바이오 주주 맞고 지금 이 교수님 영상 시청 중입니다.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시더라도요, 제가 이번 삼 차 매도가와 더불어서 기술 이전 일정들에 관련된 내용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 시초가 매매서부터 추천 종목 영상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삼 차 매도가만 확실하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라고요. 제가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정보죠, 정보. 자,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하느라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고요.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리포트입니다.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들만 줄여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이 있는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가 보이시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내용을 시월 일일 날 짚어드렸는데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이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의 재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매수 매도가와 함께 차트 안에다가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다 적어놨는데요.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고점이 되면은 하늘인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을 했다가 반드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사업 일정에 따른 매도가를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여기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런 순환매 흐름 제가 한 번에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핵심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핵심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이렇게 노란 박스, 이렇게 노란 네모 박스 돌파 부근 이만 이천 원서부터 분할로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었죠. 지금 최고가가 팔만 원까지 올라갔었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뿐 아니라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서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최종 목표가까지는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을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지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를 통한 산업의 패러다임이 전반적으로 바뀌게 되면서 발열 요소를 잡기 위한 chiller가 필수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 씨오투 chiller라던가 기존 파트너십 네트워크로 인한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유한 기업인 만큼 우리가 정책적 수혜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종목이고요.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에이프릴바이오입니다. 파트너사 에보뮨과 룬드백을 통한 각각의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임상이 진행 중에 있는데 임상 기대감들로 인한 추가 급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고 명확한 일정들이 정해져 있는 만큼 우리가 수익을 보기도 대응을 하기도 어렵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가족분들 평균 단가는 이만 원 중후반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천이십육 년도 임상 파이프라인에 대한 일정별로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현재 물량 홀딩 중에 있죠. 자, 우리 여러분들이 종목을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뿐만 아니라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번으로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반드시 추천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아침 아홉 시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단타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 들어가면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자, 삼십 분 안에 승부를 볼 만한 이슈들과 그리고 종목들을 정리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 오 퍼센트만 꾸준히 보자는 전략이고요. 이후의 흐름은 아무도 모릅니다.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에서 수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자, 시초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문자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 가지 차트와 지표, 세력 매집, 흐름까지 분석을 해서 아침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은 시초가 매매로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진행해 보실 분들만 참여하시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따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보내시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다고 돈 버는 거 아닙니다. 꼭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안내를 드릴 수 있습니다. 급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시초가 매매로 수익 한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